어, 일반적으로 무릎이 시큰거린다는 것은 문제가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 문제는 아, 유연성의 문제, 근력의 문제이기도 한데요. 만약에 무릎이 시큰거린다면 어, 준비 운동을 조금 더 오래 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폼 롤러를 한다든지 가벼운 스트레칭을 한다든지 또는 어, 허벅지를 자극할 수 있는 가벼운 근력 운동을 통해서 준비 운동의 시간을 길게 해서 그 시큰거리는 것이 줄어든다면 본 운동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렇게 준비 운동을 했는데도 어, 시큰거리는 통증이 없어지지 않는다면 아, 그때는 아, 본 운동 또는 강도 높은 운동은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만약에 무릎에 시큰거림이 있다면 그 시큰거리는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아, 두 군데의 아, 무릎 주변을 풀어주시면 도움이 될 텐데요. 오금이라고 하는 뒤쪽과 그 다음에 무릎의 측면 위쪽을 풀어주시면 되고요. 아, 그 운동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만약에 오른쪽 다리를 기준으로 오른쪽 무릎이 불편하다고 하면 뒤에 오금이라는 곳이 굳어 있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이 오금 뒤가 굳어지면 무릎이 이렇게 펴지지 않고 구부러진 채 있게 돼요. 그래서 이 상태가 되면 우리가 말하는 오다리 형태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그 블럭을 밑에 두고요. 그 다음에 야구공 또는 딱딱한 공을 오금 뒤에다 놓고요. 이 상태에서 네, 어때요? 아파요? 네, 이렇게 좌우로 네, 이십, 삼십 번 정도 흔들어서 가, 네, 흔들어 주세요. 가장 딱딱한 곳을 찾고 그 위치가 조금 부드러워질 때까지 풀어주시면 무릎이 편안하게 펴질 거고요. 그렇게 편안하게 펴져야 관절의 스트레스를, 어, 스트레스가 적게 가는, 어, 그런 방식이 됩니다. 그 다음에 측면에서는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 무릎에 부상이 있거나 문제가 있는 분이 오금 뒤쪽과요, 그 다음에 이 슬개골이라고 하는 위 측면, 요 위치거든요. 이 위치가 딱딱해져요. 손으로 잡고, 네, 요 가까이 한번, 네, 문질러 주시겠어요? 그렇죠. 어때요? 네, 그래서, 어, 허벅지에서 보면 측면의 사선 대각선 부분을 손으로 이렇게 풀어주시면 무릎이 펴지게 되면서 아까 말씀드린 구부러진 무릎이 조금 편하게, 아, 펴지는, 아, 효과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되면 준비 운동이 충분히 잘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